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은 <clears throat> 대한민국이 해체되고 북한으로 편입될 것인가, 아니면 자유통일을 이루어서 지투 국가로 갈 것인가, 이제 딱 백 일이 남았습니다. 돌아오는 <clears throat> 내년 사월 십일 총선에서 단 한 석이라도 지면, 자유우파가 진다면은 이것은 대한민국이 바로 끝입니다. 왜냐하면 삼 대 대통령이 이미 평양에 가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이가 연방제 통일을 서명까지 하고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의도 국회에서 <clears throat> 결의안을 내서 북한의 국회의원들을 초청해서 국회에서 통과해버리면 그날로 대한민국은 끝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법적으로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정의당, 이 좌파 정당들은 국회의원 선거에서 자기들이 이길 것 같으면 그대로 할 것이고, 만약에 불리하다 질 것 같으면 내년 총선은 없어질지도 모릅니다. 왜? 바로 결행해버립니다. 이것이 법적으로 다 완성이 돼 있어요. 누구도 이걸 막을 길이 없습니다. 지난 <clears throat> 대통령 선거에 그 표심이 현재 그대로 굳어져 있습니다. 보십시오. 이재명이가 천육백십사만 표를 얻었죠. 그리고 윤석열은 천육백사십만 표, 이십사만 표를 더 얻어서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정의당의 심상정표가 팔십만 표입니다. 만약에 심상정이가 사퇴하고 이재명하고 합쳤으면 윤석열이가 오십만 표 차이로 지게 돼 있어요. 계산을 해보면. 근데 그때 선거했던 그 표심이 저쪽의 사람들은 하나도 안 변했습니다. 저 사람들은 신앙보다 더 강하게 뭉쳐져 있습니다. 그대로 딱 굳어져 있어요. 이런 상태에서 우리는 어떤가? 우리는 사십팔 퍼센트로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됐어요. 근데 우리는 콩가루 집안이에요. 우리끼리 싸우다가 현재 삼십오 퍼센트 이하로 내려갔어요. 삼십삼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내려갔어요. 선거 되겠습니까? 저쪽은 표 한 표도 안 바뀌었어요. 그대로 뭉쳐져 있어요, 다.
그런데 우리는 <clears throat> 광화문 운동을 나와 함께 했던 사람들 중에서도 이 안에서도 개지랄 떠는 놈들이 있습니다. 어? 다 뿔뿔이 헤어져 가지고 전부 다 자기 주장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콩가루 집안처럼 헤어져 있고 저쪽은 그대로 딱 뭉쳐져 있는데 이 상태로 내년 사월 십일 총선을 해본들 무슨 의미가 있겠냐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찍이 <clears throat> 이 사실을 간파하고 나는 이 시대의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선지자는 지나간 얘기를 지나간 얘기를 말하는 게 선지자가 아닙니다. 앞으로 다가올 일을 먼저 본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 사실을 먼저 환하게 보고 있었기 때문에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윤석열이 대통령 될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빵이었어요. 빵. 그러나 우리가 선제적 대결을 해서 강력하게 했더니 정말로 북한이 해커를 통하여 선거 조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사만 표 차이로 이겼어요. 이건 딱 이유가 뭐냐? 광화문 운동 때문에 이긴 것입니다. 광화문 운동 중에서도 뭐냐? 선제적 대결을 했기 때문에 이긴 겁니다. 해답은 선제적으로 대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두 번째 결과는 평택에 개딸들이 난동을 치는 것도 선제적 대결을 하니까 이기는 거예요. 해답은 선제적 대결입니다. 그럼 내년 사월 십일 총선에서 그때 가서 아니면 한 달 후에 <clears throat> 한 달 전에 뭐 그때 선거철에 가서 헛방입니다. 미리 지금부터 선제적 대결을 하지 아니하면 선거 하나 많아요. 끝나는 거예요. 그냥 북한으로 연방제로 넘어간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나의 사랑하는 <clears throat> 대한민국 오천삼백만 국민 여러분, 그 중에서도 이재명을 찍은 천사백육십만 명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정말로 대한민국이 연방제로 가기를 원하십니까? 아니, 여러분 말고 개딸들에게 묻는 거예요. 이재명을 찍은 천육백사십만, 십사만 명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심상정을 찍은 <clears throat> 팔십만 명에게 내가 물어보겠습니다. 정말로 대한민국이 해체되고 북한의 연방제로 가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원하신다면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캐나다에 지금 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가 한국을 비워줄 테니 북한한테 넘겨서 그러면 김정은이 모시고 오손도손 한번 살아보세요. 그렇게 모르십니까? 그렇게 모르시냐고. 만약에 대한민국이 북한으로 연방제로 넘어가면 현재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 하는 사람들, 당신들 국회의원 할 수 있어요? 북한의 국회가 어디 있어요? 국회가. 어? 음. 지금 이재명 줄에 서서 지금 야당의 국회의원들을 다 경기 동부연합으로 공천하려고 하는 그걸 지지하는 좌파 국민 여러분, 이게 여기에 속은 국민들이 절반이에요. 절반. 내 절반 속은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오늘날의 대한민국 같은 이런 것을 연방제로 북한하고 통일하면 누릴 수 있느냐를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북한에 가보십시오. 해외여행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재명을 쫄쫄 따라다닙니까? 음? 이재명은요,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에 북한에 포섭된 사람으로 보입니다. 이재명도 자기 마음대로 못해요. 왜? 저쪽 편은요, 북한 말 안 듣는 사람은 다 쳐내버려요. 다 죽여버린다고. 이재명 주위에 있는 사람들 죽는 사람 보세요. 만약에 안 들으면 이재명까지도 죽어요, 저거는. 그러나 깨끗하게 나라를 위해서 한 생명 죽어주는 것이 더 낫지. 어떻게 하여 북한의 의도대로 하냐 이 말이야. 응? 말이 되냐는 거야, 말이. 오천삼백만 국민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이 세웠고 박정희 대통령이 일으킨 나라입니다. 그러면 개딸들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승만의 덕을 안 봤습니까? 박정희의 덕 안 봤습니까? 이승만과 박정희 없으면 오늘날 대한민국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데모도 못하는 거예요. 데모가 어디 있어요? 북한에. 북한에 무슨 데모가 어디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사는 도시에 가서 살 수 있나요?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나요? 입, 입고 싶은 옷을 입고 있나요? 그런데도 어떻게 연방제로 북한에 가려고 하느냐는 말이야. 응? 사람이 속아도 어느 정도지. 그런 생각조차 안 하는 겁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을 범죄 집단의 사람으로 만들어 놓은 여러분들, 그러면 차라리 그냥 대한민국 가만 놔두시고 여러분이 북한으로 가세요.
아니, 보내드릴 테니까. 가서 도저히 못 견디면 한 달 만에 다시 기어오세요. 그럼 우리가 또 받아줄 테니까. 어? 그런데 왜 정치를 가지고 장난치고, 언론을 가지고 장난치고, 문화예술을 가지고 장난치고, 전교조를 통하여 교육을 가지고 장난치고, 이 대한민국을 왜 해체하고 북한으로 넘기려고 하느냐 이 말이야. 모든 진지가 지금 다 북한에게 완전히 점령당했습니다. 음? 유일한 대안이 뭐냐? 그래서 저는 선지자이기 때문에 내년 사월 십일 총선 해나 마나예요. 그때 가서 허덕일 필요가 없어요. 선제적 대결을 해야 이기는 겁니다. 이 선제적 대결은 다른 말이 아니라 천만 조직입니다. 그러니까 천만 조직 되면 대한민국이 살고 세계 지투 국가로 가고, 남한의 자본과 기술, 북한의 자원과 노동력이 합쳐지면 이것은 인류 역사에 없었던, 왜? 북한은 북한대로 강력하게 농축돼 있어요. 말 한마디에, 내가 오늘 아침에도 김구성 선생님하고 한 시간 통화했는데 말 한마디에 기계처럼 움직이게 돼 있어요. 기계처럼 완전히 농축돼 있어요. 북한은 말 한마디에 거부할 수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일하라면 해야 돼요. 어? 잠자는 시간 빼고 나머지 일하라면 다 할 수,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압축되어 있고, 또 북한의 지하자원, 희토류라든지 우라늄 광산이라든지 불소라든지 신소재, 이게 하나님의 뜻이 있는지 몰라도 전 세계 지금 희귀한 광석은 북한에 다 묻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자원과 기술, 북한에 있는 자원과 노동력, 한국에 있는 기술과 자본이 붙어버리면 이건 에덴 동산 이후로 아이비리그 교수들이 이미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일 년의 경제성장이요. 우파학자들은 이십오 퍼센트 삼십 년, 좌파학자들은 십사 퍼센트 삼십 년. 인류 역사에 그런 얘기가 없습니다. 지엔피가 사십, 사십만 불에서 오십만 불 이상 갑니다. 이러한, 이러한 것이 양단의 지금 결정타가 내년 사월 십일에 결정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clears throat> 우리가 이백 석을 하면은 지구촌이 부러워하는 대한민국이 될 것이고, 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한민국 국민들은요, 앞으로 이 일을 육 개월만 하고 나머지는 해외여행 가도 돼요. 그만한 지금 힘들이 농축이 돼 있다. 농축이. 저 지금 북구라파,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가 하는 복지사회, 지금 복지사회도 될 수도 없어요. 아마 에덴 동산 이후로 가장 위대한 이 복지사회가 대한민국에 이루어질 수 있다는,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어요. 우리가 이백 석만 하면 성경의 시편 백이십육 편에 기록된 대로 꿈을 꾸는 것 같은 세상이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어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결과가 없는 일은 안 합니다. 보십시오. 지금 개딸들을 비롯하여 이재명을 찍은 사람들까지 주사파, 모든 좌파 세력들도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고, 둘째는요, 전광훈 목사 덕분에 지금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제가 세 번 깜빵 안 갔다 왔으면 이미 대한민국은 끝났어요. 이재명이가 대통령 됐으면 한 달 후에 있는 지방자치선거에서 이미 벌써 통일헌법이 통과됐을 것이고 이미 대한민국은 없어졌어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와인버그 국방부 장관 영상 만들어서 수도 없이 돌려주고 그렇게 틀어줘도 이 멍청한 대한민국 국민들이 마치 정상적으로 대한민국 가는 줄 착각하고 정신 나갔죠. 그러니까 개딸 여러분, 주사파 여러분, 이재명을 찍은 여러분들도 전광훈 목사의 혜택을 본 겁니다. 다시 한번 내가 물어볼게요. 내가 없었으면 대한민국 없어요. 연방제로 북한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승만, 박정희, 전광훈 목사의 혜택을 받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모든 걸 다 용서해 줄 테니까 이제라도 돌아오십시오. 개딸 여러분, 돌아오세요. 지금 내가 하는 말이 아직도 이해가 안 됩니까? 주사파요, 아직도 이해가 안 됩니까? 모든 걸 이해하고 내가 다 받아줄 테니 내년에 자유우파가 아예 삼백 석 다 되도록 전체가 다 하나로 돌아오십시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과 더불어 세계에서 가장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저 미국과 구라파에서는 뭐냐? 대한민국 국민을 향하여 제이의 유대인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머리가 잘 돌아가. 이렇게 머리가 잘 돌아가는 개딸 여러분, 어? 주사파 여러분, 그 머리 잘 돌아가는 머리를 이때 한번 써보시라고요. 다시 계산해 봅시다. 정말로 연방제로 가기를 원하십니까? 넘겨드릴까요? 목사님, 말 이해 다 돼도 한 가지 이해 안 됩니다. 연방제로 넘어간다고 뭐 우리가 북한 같은 사회가 됩니까? 그때 가서 민주화 운동하면 되지. 그게 여러분의 견해와 내 견해의 차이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환상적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통 크게 북한한테 넘겨주고 그 후에 민주화 운동을 하자. 그걸 가리켜 여러분들은 나이가 육십, 칠십, 백 살 먹어도 철이 안 들었다고 하는 겁니다. 일단 통 크게 넘겨주자고요. 아니, 넘겨주자고 하면 내가 넘겨줄게요. 당신부터 처단돼버려. 자유우파 국민들은 원래 안 죽여요, 북한이. 왜? 이 자유우파 국민들은요, 멍청하거든요. 인민군이 와서 해! 그러면 예, 예, 잘 따라 한다고요. 근데 여러분을 왜 먼저 죽이느냐? 해방 전후에 북한에 충성을 했던 박헌영, 이주화, 김상용, 홍민표 싹 다 죽었습니다. 북한을 위하여 충성한 한국에 있는 충성파들이, 북한의 충성파들이 다 죽였어요. 왜? 왠지 아십니까? 저놈들은 또 북한에 와서 또 저들은 데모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개딸들과 주사파들이 제일 먼저 죽여요. 왜? 이들은 기질이 원래부터 데모를 하고 싶어서 북한 가서도 데모할 거거든. 그러니까 제일 먼저 처단한다고. 여기 있는 자유우파 사람들은 안 죽여요. 왜? 말을 잘 듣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왜? 수령님이 오면 예, 수령님 말 잘 듣게 돼 있다고. 이걸 모르냐고. 역사가 증명하고 있잖아, 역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다면 대한민국은 끝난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제가 하는 말이 이해가 안 됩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 좌파도 없고 우파도 없어요. 다 빨리 돌아와서 우리 다 개딸들도 하나가 되고 일단 대한민국부터 지켜놓고, 그리고 정치권을 향하여 제가 말하겠습니다. 정계 개편하세요. 어? 지금 더불어민주당에도 우파가 많아요. 국회의장하고 있는 김진표 장로님 우파예요. 왜 맞지도 않는 옷을 입고 거기서 활동하십니까? 그리고 우리 쪽에도요 좌파 많아요. 부산에 있는 하태경 그쪽으로 가라고요. 그래서 정계 개편을 해서 정말 자기 속에 있는 생각을 솔직히 드러내고 선거를 해야지. 거짓말을 하고 국민들을 속여먹고 말이야. 어? 이재명이가 지금 사실은 당 대표가 돼서 선거운동을 똑바로 한다면 진실한 자기 속에 있는 생각부터 국민들에게 설명을 해야죠. 나는 주한미군 철수가 정당하다고 생각한다. 왜 말을 안 합니까? 어? 다시 한번 들어봐 주세요. 이재명의 생각 속에 솔직히 해야죠. 선거를 하려면 당신 속에 있는 생각을 내놓고 국민들에게 심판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들어봐 주세요. 다시.
이제 이 미점령군하고 미점령군하고.
미군 철수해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그래서 야, 다행이다. 이거 이 찬스다.
자, 미군 철수가 찬스다 그래. 찬스. 그럼 지금도 선거운동이 가까워졌으니까 이, 이 말을 더 세게 해야지요. 미군 나가! 해야지요. 근데 왜 이걸 숨겨놓고 딴 걸 가지고 선거를 하냐면, 딴 걸 가지고. 선거철이 가까워졌죠. 양당에서 정책집 만들어요. 책이 한 권이야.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정당의 정책집 두 권을 구해가지고 그걸 섞어 놓으면요, 구십구 퍼센트가 똑같아요. 하나도 안 틀려요. 전부 국민들에게 사기치는 거야. 그러나 실제로 선거를 해야 될 연방제 통일을 찬성하냐 반대하냐, 이것을 가지고 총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솔직하게 해야지. 이거보다 더 나쁜 놈들이 누구냐? 국민의힘 정당이에요. 저놈들은요, 싸울 줄도 모르고, 한동훈이가 지금 비대위원장이 됐는데 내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두고 보려고 그래요. 과연 본질을 가지고 싸우는지 윤석열처럼 해야 되는 거야. 윤석열 뭐라 그래요? 한석을 못 얻어도 괜찮다.
싸움을 하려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연방제 통일을 찬성하냐 반대하냐, 이것이 선거의 최고의 쟁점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감춰놓고 말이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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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청년들을 뭐 어떻게 해주겠다, 뭐, 개지랄 떨지 말고. 속이는 거야, 속이는 거야, 사기치는 거야, 사기치는 거야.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은 원래 나쁘지만은 국민의힘 정당 정말로 장제원 아웃됐고 또 김기현이 아웃됐지만은 아직도 한 사람이, 이철규란 사람이 숨어서 계속 장난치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이철규 빨리 나가라고. 대한민국이 당신의 장난감 아니야. 전광훈 아직도 몰라? 전광훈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사람이야. 나는 광화문 운동을 통하여 선제적 대처를 하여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었고 정권을 교체했어요. 주한미군을 쫓아내려고 평택에 기습 공격할 때 개딸들 우리가 오만 명 동원해서 막아냈어요. 나는 결과가 없는 일은 안 한다고요. 그러니까 내년에 사월 선거 해보나 마나 우리는 이겨요. 이백 석을 합니다. 이백 석을.